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눈 오는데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입니다. 여러분도 오해할 때 좀 있으시죠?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닌데도 저 사람이 맨날 나를 괴롭히네, 저 사람 못된 사람이네 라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고, 예, 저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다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를 사기쳐먹는 사람일 때도 있어요. 사람에 대한 오해, 일에 대한 오해, 이런 오해들 많이 할 수 있죠. 오늘은 우리가 오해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도 오해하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도 너무 오해를 많이 해. 어떤 오해들을 하나님한테 할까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하면은 어떻게 떠오르세요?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님 좋은 분인 것 같아요? 아니면 무서운 분인 것 같아요?
좋은 분이에요.
좋은 분이에요. <laughs> 맞습니다. 오해 안 하고 제대로 알고 계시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무서운 사람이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고 나를 벌주는 사람이다 라고 잘못 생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오해를 우리 어르신들하고 다시 생각해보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왜 오해하게 될까요? 오해하는 이유가 있어요. 오해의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 내가 예전에 어떤 것인가를 경험했는데 그 경험이 우리 머릿속에 꽉 남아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판단해서 오해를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아버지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아버지가 나를 괴롭혔다 하면 그 경험이 뭘 만들어요? 아버지하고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만 보면 아유, 저 사람 또 나를 힘들게 할 사람이구나, 날 괴롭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오해를 하게 되고 그 사람과 대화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막아버리게 돼요. 자, 오해는 왜 생긴다고요? 내가 경험한 거, 그리고 그 경험한 거에 대한 두려움, 그것 때문에 새로운 경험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목사님한테 상처받은 사람은 교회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예, 교회에 대한 뭐가 생겼어요? 오해가 생겼어. 오해. 목사님이 저렇게 나를 괴롭히고 목사님의 인격이 안 좋으니까 뭐까지 안 좋다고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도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도 똑같을 거야. 하나님도 우리를 속이는 사람, 속이는 존재고 우리에게 권위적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하나님마저 버리게 돼요. 아버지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은 나보다 어른인 사람, 나보다 힘이 있는 사람들만 보면 도망가고 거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처럼 교회에서 누군가 사람에게 상처받은 사람들은 하나님마저 버리게 되는 오해를 하게 돼요. 자, 여러분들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어떤 사람들이 아마존 강에서 표류를 하게 됐어. 그래서 나무 뗏목을 타고 상류에, 아니, 바다에서 배가 부서져서 난파해서 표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바다에 있는 물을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바닷물 못 먹어. 바닷물 먹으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잘못하면. 그래서 바다에서 표류하는 동안 물이 없어서 목이 너무 말랐어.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이 뗏목이 어디로 밀려 들어왔느냐? 강과 바다가 만나는 그 아마존 강 같이 큰 강 밑에 도착했어요. 그 옆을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그 밑에는 바닷물이에요, 강물이에요? 이제 강물이 된 거야. 강물이 됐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밑에 있는 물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바닷물이라고 착각을 했기 때문에 물을 먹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물을 먹지 못해서 목말라서 죽었어. 탈수증으로. 그런데 그 죽는 순간 그 밑에 물은 뭐였다고요? 강물이었어. 먹을 수 있는 물인데도 이건 바닷물이다, 먹을 수 없는 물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물도 먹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우리들 삶에서도 이렇게 두려움 때문에, 내가 예전에 경험했던 것 때문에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사람에게 상처받은 것 때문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손을 내밀지 못하고 혼자서 외롭게 죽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뭘 요구하냐면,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왕국이 오면 우리 아들을 하나는 왼쪽에 하나는 오른쪽에, 이게 뭐냐면 제일 높은 신하를 삼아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 되고 그 옆에 제일 높은 신하로 내 아들들을 좀 세워주세요 라고 지금 청탁하고 있는 로비. 나중에 하나님 나라가 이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여기에 하나님이 나라를 세우면 우리 아들들 좌의정, 우의정 세워주세요 라고 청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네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너는 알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게 아니다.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뭘 어떻게 하게 됐어요? 십자가를 지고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러 가시는 길이에요. 근데 이 엄마는 좌의정, 영의정으로 우의정으로 아들들을 삼아달라고 청탁을 하고 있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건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뭐냐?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해주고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우리들도 우리들 삶에서 어떤 게 진짜 기쁨일까요? 내가 도움을 받고 내가 힘이 있는 게 좋은 것이다라고 사람들이 착각을 해. 근데 진짜로 경험해본 예수님의 나라는 진정한 행복은 뭐냐? 내가 사랑해주고 내가 섬겨주고 내가 희생할 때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예수님의 나라예요. 이 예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느냐? 두려워하지 말고 경험을 해봐야 오해가 풀려요. 경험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대화를 하고 예수님을 만나야 돼. 어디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느냐? 여러분이 날마다 성경을 보고 기도하고 예수님에게 대화를 나눌 때, 주님 여기에 오셔서 나와 사랑을 나눠주세요 하고 기도함으로써 예수님과 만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전에 가졌던 오해가 풀리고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에 넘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예수님 나라가 여러분 마음에 찾아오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다면 그 오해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해결책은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경험하는 거예요. 진정한 경험을 하게 되면 오해가 풀려요. 진정한 경험은 어떻게 하게 되냐? 만나고 대화할 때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경험한다면 예수님에 대한 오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여러분이 사랑으로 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경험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를 삶 속에서 살아내는 어르신들 되시기를 제가 축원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시간 될 때마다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찾으시고 기도하고, 예수님 나에게 와주세요. 저와 대화해 주세요. 우리 함께 제 사랑을 받아주세요 하고 예수님과 깊은 사랑과 대화를 나누시는 어르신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으면 주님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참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예수님과 만나는 삶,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